경북도는 9일 안동 그랜드호텔에서 대구 경북 신공항 범도민 추진위원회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출범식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배한철 경북도의회의장을 비롯해 범도민 추진위원회 위원과 시군 관계 공무원 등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위원회는 시군을 대표하는 경제단체장 기업인과 주민대표 등 60여 명으로 구성됐으며 공동위원장은 문충도 경상북도 상공회의소협의회장과 이철재 경상북도 이통장협의회장이 맡았습니다. 위원회는 도민의 의견 청취와 소통을 통해 대구 경북 신공항의 성공적 건설과 공항을 활용한 시군별 지역발전 방안을 모색하고 정부 정치권의 지역의 요구를 전달하는 창구 역할을 할 계획입니다. 공동위원장을 맡은 문충도 경상북도 상공회의소협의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범도민추진위원회가 도민의 역량과 의지를 하나로 모으는 구심점이 되어 대구 경북 신공항과 공항경제권의 성공적인 건설을 뒷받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출범식에 이어 발표된 대구 경북 신공항 추진 상황과 공항 신도시 조성계획, 공항 연계 지역발전 전략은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경북도는 이미 6,164세대 15,410명 규모의 주거단지와 스마트 항공물류단지, 항공산업 클러스터, 농식품산업 클러스터 등 4개 권역의 공항신도시 개발계획과 항공물류 육성 기본계획도 마쳤습니다. 그중에서도 스마트 항공물류단지 등 항공물류 기반 구축은 공항을 통한 새로운 경북도 건설 구상의 핵심입니다. 경북도가 중심이 되어 항공물류 시설을 건설하고 이를 기업들이 신속하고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해 지역 산업의 경쟁력을 향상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예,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은 국방부하고 대구시가 기부대 양여에 대해서 심의를 합니다. 그 심의가 끝마치면 국토부가 올해 6월에서 8월 사이에 그 기본계획을 발표하고 사업성 타당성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업성 타당성 검토가 끝나면 저희들 경북도는 올해 연말까지 사업 시행자를 선정해서 다시 저희들이 신도시 개발 계획을 준비를 하고, 그리고 내년, 내후년에 준비를 해서 27년에 착공을 하게 됩니다. 예.
우리 경북도가 담게 될 그 기본 계획이라는 핵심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기본계획의 핵심은 공항 주변에 신도시를 개발하는 계획입니다. 그 신도시에는 물류 전문 공항으로 키우기 위한 여러 가지 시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공항 주변에 그 공항을 연결할 수 있는 연계 교통망이 들어가야 됩니다. 저희들은 신도시 개발과 함께 연계 교통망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런 신도시와 연계 교통망을 통해서 경북도가 다른 물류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한 그런 계획들이 추가로 들어갈 것입니다.
질문 하나만 더 드릴게요. 국토부가 사토 발표하고 난 이후에 또 발표하겠다고 했는데 사차에는 어떤 내용이 담기길래 우리가 그걸 기다리고 있는 겁니까?
국토부의 사업 타당성 검토에는 시설의 규모, 공항의 시설 규모와 시설 배치가 간략하게 들어갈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그런 계획들이 확정이 되면 저희들 경북도도 거기에 맞춰서 신도시 개발 계획이 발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도시 개발과 함께 연계 교통망 그리고 다른 물류 관련된 산업들에 대한 계획들이 발표가 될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공항에 이제 준비가 돼서 특별법도 만들어졌고 우리 도민 모두 역량을 결집하는 자리입니다. 공항이 중앙에서 볼 때는 꽃을 말리는 공항이다 이런 이야기들 하는데 절대로 그런 게 아니고 4차 혁명 시대의 한류에 따라서 한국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다. 그리고 우리 물건을 수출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류공항 또 관광객을 실어나르는 공항으로 확실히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경제공항을 만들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우리 대한민국을 널리 세계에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도민들이 모두 힘을 합치는 그 역량 결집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좀 더, 한 가지만 더요. 좀 더 나은 공항을 만들기 위해서 경상북도가 구체적으로 뭘 하고 있다라는 걸 좀 이렇게 표현할 만한 게 있어요.
예, 공항은 속도전입니다. 빨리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의성군이 공항인데 의성에 있는 분들이 군위가 대구에 들어가니까 조금 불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4단체장, 그래서 대구시장, 우리 군수, 경북도지사, 의성군수 만나서 공항 건설할 때 공항시티, 그래 공항도시는 의성에 더 집중하겠다 이런 걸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물류단지라든지 공항 클러스터, 그래 산업단지 이런 것들 치중해서 반드시 경제가 살아나는 공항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